안녕하세요. 미스터 PPT입니다. 오늘은 이런 사진을 활용한 PPT 슬라이드를 만들어 볼게요. 하나씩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사진을 가져와 줄게요. 사진을 원 모양으로 만들기 위해서 사진을 선택한 후 상단 그림 서식 크기에서 자르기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도형에 맞춰 자르기에서 타원을 클릭합니다. 오른쪽 그림 서식의 채우기 및 선을 클릭합니다. 선에서 실선을 클릭하고 원하는 색상을 선택해줍니다. 너비를 입력해줍니다. 여기서는 3포인트로 설정해 주었습니다. 이제 원하는 위치로 이동시켜 줄게요. 기업 로고를 가져옵니다. 로고를 선택하고 투명도를 클릭하여 원하는 투명도로 설정해줍니다. 그림 서식 색에서 원하는 색상으로 변경해 줄게요. 로고를 원하는 위치에 이동을 시켜준 다음 원하는 각도로 조정을 해볼게요. 이동한 후에 로고가 사진 앞으로 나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로고를 우클릭하고 맨 뒤로 보내기로 설정해주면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홈, 그리기에서 선을 클릭하고 선을 그려줄게요. 그리고 도형 서식에 너비에서 원하는 두께로 설정해줍니다. 그리고 화살표 꼬리 유형을 타원 화살표로 설정해줍니다. 이제 사진 오른쪽, 왼쪽에 텍스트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그리기 도구에서 텍스트를 만드는 도구를 클릭하고 텍스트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원하시는 텍스트를 입력하시면 완성입니다.